공덕 클라우드. 이 이름 뭐지? 클로드커피. 조용합니다. 오! 공덕. 정확히 말씀드리면 여기 대흥역인데 카페 클라우드?
클로드.
<laughs> 카페 클로드에서 되게 조용하고 좋더라고요. 안에서는 차마 말을 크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기 경의선 숲길 거리인데 여기가 되게 좋은 데가 많아요. 그 연남동 쪽도 사실 여기랑 쭉 이어져 있거든요. 근데 거기보다는 이 동네가 아직은 그래도 좀 더 조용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제가 소개시켜 드릴 곳은 고깃집입니다. 고기. 여기는 사실 친구가 소개시켜 준 집이에요. 친구 커플이 되게 좋아하는 그런 맛집입니다. 약간 노포 느낌인데 어디지? 이 근처인 것 같은데? 여기다. 찾았다. 네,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곳은 바로 여기 육림촌 연탄구이입니다. 친구가 또 아무 맛집이나 추천해주는 그런 친구는 아니거든요.
예, 이거는 이제 시골 거를 많이 쓰거든요. 재료를.
예?
시골 거, 시골.
아, 이거 그러니까요. 다 직접 하신 거예요, 혹시?
시골에서 가져와가지고 하는 거예요.
아,
쌀부터 해가지고.
혹시 어디 분이세요?
여기 고창이에요.
아, 고창?
아세요?
저 전북 사람.
여기가 그 사장님이 전북 고창 분이신데 이 반찬이나 뭐 이런 재료 같은 걸 다 시골에서 직접 가져와서 쓰신대요. 그리고 여름에 오시면 새우? 새우 메뉴도 있다고 합니다. 새우를 그냥 주신다는 건가, 여름에? 어쨌든
옛날에는 그냥 흑기침만 해도
이게 그리고 저기 베트남에서 유명한 숙취해소제라고 하는데
그런
어떻게 먹는데?
그냥 물 그 정도만 하고 사서 먹으면 돼.
백내과라고 있어. 종로 공항과 있지. 그 옆에 있었거든?
아, 좋다.
거기가 우리 이모
뭐?
백내과. 그 이후로도 뭐
첫 잔 소맥이지.
짠 짠.
서울내과라고 있었어.
여기가 진짜 진짜 어떤 맛인지 일단 먹고 솔직하게 얘기해 드릴게요.
그러면은 재료가 싱싱해야 맛있는 거예요.
여기 진짜 제가 과장 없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가본 고깃집 중에 탑입니다. 고기 질이 너무 좋고 그 다음에 파김치가 미쳤습니다. 여기 파김치 따로 판매도 하신다고 해요. 2만원 3만원 정도? 미쳤어요. 진짜 미쳤어요. 진짜 맛있습니다. 육림촌 연탄구이 진짜 강추드립니다. 진짜 여기는 제가 최근에 가본 이 삼겹살 집 중에는 진짜 단언컨대 1등입니다. 사장님. 예, 육림촌 사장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항상 재료를 최우선적으로 생각하고 내 입으로 들어간다는 생각으로 고객들한테 충실하게 시골 그 맛을 살리려고 노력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진짜 맛있었습니다, 사장님. 진짜 맛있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거 혹시 올려도 되나요? 예, 이거 또 올게요, 사장님.
예, 예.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예.
제가 그 맛집 고르는 기준 다들 아시죠? 저는 일단 첫 번째는 무조건 맛, 그리고 두 번째는 친절함. 첫 번째는 누가 뭐래도 맛이고, 두 번째는 얼마나 친절하냐. 그게 이제 두 번째라고 저는 보는데. 자, 여기 육림촌 공덕이나 대흥역 쪽에 오시면 육림촌 연탄구이 집 꼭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사장님 너무 친절하시고 음식 너무 맛있고 진짜 맛있습니다. 사장님 어떻게 장사 좀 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보다 더 잘 돼서, 더 잘 되면 좀 곤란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laughs> 제가 가야 되는데 제가 웨이팅을 할 수도 있어요. 대흥역, 공덕역 사이에 있는 육림촌, 예, 많이 와주십시오.